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발행인 최덕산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항상 이야기했지만 어, 구독한데도 구독료를 받는 게 아니에요. 예, 좋아요, 어, 보고 나서 좋아요 누르려면 화면이 사라져요. 어, 보기 전에 먼저 좋아요를 누르세요. 왜냐? 어차피 좋을 거니까. 알람 설정, 이거 언제 나올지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만 하지 마시고, 그리고 우리가 차후에 이게 보험저널 어, 영상 기사로 나가긴 하지만 어, 그러면 늦으니까 그냥 일찌감치 알람 설정을 해 놓으면 우리가 시시때때로 아무 때나 <laughs> 이걸 출판을 합니다. 왜냐, 우리 마음이니까. 어, 근데 알람에는 항상 뜹니다. 알람에 뜨기 때문에 그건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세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천이백 퍼센트의 가장 큰 후폭풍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뭘까요? 결국은 총량은 사실은 똑같은데 늦게 준다. 어, 근데 빨, 많이 주는 곳이 있다. 원수사의, 보험사의 직영조직. 또 하나는 돈 있는 데는 좀 더 줄 수 있다. 그거는 어디냐? 어, 돈이 있는 지에이들이겠죠. 판매 자회사나 또는 어, 직영 지에이 중에 자금력이 있는데 이런 데는 돈을 많이 줄 수가 있다. 이런 거죠. 근데 이 후폭 중에 가장 큰 게 바로 이제 유형의 차이, 그 다음에 그걸 그 견디는 것의 차이, 그 다음에 자금 여력으로 현재 그 경쟁 구조, 어, 어, 기울어진 운동장을 거꾸로 되돌리는 행위를 할 수 있는 회사, 이 간의 조직의 이동이 일어나는 게 결과적인 방향일 거다. 이게 천이백 퍼센트의 가장 큰 결과는 뭐냐? 리크루팅이다. 조직을 뺏고 뺏기는 싸움으로 아마 귀결될 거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laughs> 자, 우리는 적게 준다, 많이 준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어, 그래, 우리 많이 주는 데로 가야겠다. 아니면 많이 준다고 막 연락을 해야 돼요. 지금 뭐 피 뭐 회사에서 어, 월초 대비 백 퍼센트를 더 주고 총량은 오십 퍼센트 줄이면서 그걸 가지고 더 준다고 어마어마하게 온라인, 인터넷, 그 다음에 막 전화 이걸 해대고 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와, 화가 나서 홧김에 서방질 한다고 나도 더 하겠다, 그 정도 돈이 있다 하고 가만히 있던 데들이 그렇게 또 들고 일어나요. 그럼 이 경쟁이 계속 커져 가면서 결국은 이게 후폭풍은 자금력 있고 그걸로 recruiting으로 간다는 거죠. 요 징조가 일어난 게 일단 신한금융플러스가 리더스 금융판매를 인수한 거라고 봐, 보여져요. 뭐 리더스 금융판매 밑에 있다가 신한금융플러스 튼튼한 데 가서 밑에 사업단장 하면 되는 거지 뭐, 회사 걱정도 않고 더 좋다. 예? 자금력 풍부하니까 뭐 딴 데 비해서 받는 돈 이상으로 돈 줄 수도 있고, 맞아요. 이렇게 맞지만 약간 저는 다른 건 있다고 봐요.
물론 리더스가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었고 본사의 경영 등등의 리스크 때문에 이제 같이 일하기가 되게 어려웠던 건 사실이지만, 리더스는 지사나 본부장의 사업적인 독립성, 음, 그리고 개별 사업 단위의 이권 이런 걸 침해하거나 어, 뺏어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근데 제 생각에는 좀 다른 거죠. 아, 판매 자회사의 본부장, 지사장은 어, 성과급형 지점장, 지사장일 가능성이 있다. 회사의 강력한 거버넌스에 의해서 어, 자기 사업의 독립성과 그 가치, 이것들은 회사 거지 본인에게 존중하거나 이전되지 않는다. 이런 차에서 그거는 자기 사업이 아니고 사업가형 조직의 장으로 간 거다. 이런 게 저는 차이가 있다 보여요. 그거 아닙니까? 아니면 신한플러스 저한테 한번 반박해 보세요. 어, 그래서 그게 차이가 나요. 그걸 희생을 하고 포기하고 그거 가는 거는 괜찮아요. 그렇지. 그렇지만 지금 다른 음, 지에이 밑에서 지사장, 본부장 하는 거하고는 분명히 그건 다르다. 통제의 의미는 그거다. 그게 장악되기 때문에 통제가 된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랄지 이런 것도 위험 관리도 더 잘 된다. 그게 그거라는 거죠. 자, 이게 정상적인 회사에 대해서 일어났으면 이건 바로 recruiting이에요. 마침 이런 걸 하고 싶었는데 리더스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그동안 쌓았던 모든 본사의 가치를 다 버리고 그리 이제 귀환 아니면 귀속을 한 거죠. 근데 리더, 신한금융 플러스가 아니라 이제 새로 미래에셋도 이제 분사가 되고 하나 라이프에셋도 통합 두 개 통합도 되고 계속 이런 게 늘어나면 그 다음에 저 사례를 보면서 앉아서 연초부터 회의하고 고민하고 하는 게 뭐겠어요? 야, 니들은 왜 리더스 같은 데 빨리 데리고 와서, 예? 돈도 별로 안 들었다며 갖다 회사 조직 키우지 못하냐? 그러니까 그 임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아, 그게 부실한 회사 갖고 가면 나중에 큰일 납니다. 그거 아니에요. 분명히 이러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말은 그렇게 하지만 사실은 회사에서 뭐 그런 걸 인정합니까? 어, 아니, 그러면 좋은 거 데리고 와. <laughs> 그렇게 해서 어? 이제 경쟁이야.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러면 이미 거기서 이제는 어, 많은 지에이들을 접속하고 공략하고 지에이 본체가 안 되면 본부 단위든 사업부 단위든 지사 단위든 이런 작업들을 하려고 계속 연구하고 회의하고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때 나오는 게 첫 번째 뭐냐? 바로 그거예요. 우리는 더 줄 수 있다. 천이백 퍼센트 니들은 제한되지만 우리는 더 줄 수 있다. 아, 사고 나도 우리는 안 망한다. 뭐 등등 이런 거겠죠. 이제 이런 스토리가 나와서 바로 그런 자금력이 튼튼한 회사가 그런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자금력이 좀 있는 회사가 그럼 뭐 원수사의 판매 자회사만 있냐? 아니에요. 에이 플러스 있잖아요. 에이 플러스 이번에 한 백오십억 이상 돈이 들어왔어요. 기존에 돈이 좀 많이 있어요.
부산에 있는 뭐 곽 회장님이 그러시는데 한 엠디알티급 백팔십 명, 그중 엠디알티가 백 명이라나? 뭔 부산에 그렇게 좋은 회사가 <laughs> 있었는지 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회사를 십몇억에 인수를 했대요. 근데 말이 안 되는 금액이에요. 어떻게 보면 뭐 다른 게 있겠죠. 물론 신한이 리더스 금융판매를 아무리 뭐 부실 조직이라 해도 사십오억에 인수했다고 믿는 사람 하나도 없을 거예요. 제가 요거 <laughs> 사실 알고 있는데 좀 이따 특정 한번 쓸 거예요. 근데 에이플러스도 그래요. 그렇지만 그게 에이플러스가 현재 주가가 저렇게 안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가 성장성의 문제인데, 왜냐하면 뭐 대리점의 성장성 문제도 있지만 에이플러스가 삼성 유래의 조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삼성생명 방어력이 뛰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조직을 삼성에 데리고 올 수가 없어. 근데 애국사에 데리고 오면 적응을 못해. 왜냐하면 리틀 삼성처럼 어, 관리 타이트한 문화이기 때문에. 근데 그 자체로만 보면 이미 전국망이 완성이 됐고, 이 추가적으로 어느 정도 성숙기의 조직이 들어가서 계속 늘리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한 명을 늘리더라도 막 삼백, 오백짜리 한 사람 늘리겠다 해서 고능률 더블유엠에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근데 보니까 오, 이런 애가 있네. 아우 씨, 한 십억 몰라 더 줬을지 몰라요. 다른 형태로. 이래도 백팔십 명을 인수했으면 백팔십 명이면 오십, 오십만 원씩만 해도 얼마예요? 예, 일억 이천짜리거든요. 그럼 뭐 이런 거 돈, 우리가 돈 많이 있는데 또 아니면 돈을 빌려서라도 이걸 사버리자. 왜냐, 우리는 천이백 불 해도 더 줄 수도 있고 어쩌고저쩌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스토리를 보면 이게 먹는, 먹히는 거거든요. 그럼 에이플러스가 또, 야, 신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도 돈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장 전략을 이렇게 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럼 에이플러스 저렇게 시작을 했어. 그럼 피플라이프가만 있겠냐고, 리치앤코만 있겠냐고. 아니면 뭐 프라임이 돈이 없어요? 근데 프라임은 조직 단위로 사진 않을 거예요. 어, 어, 그냥 프라임은 조직 자체가 <laughs> recruiting에 화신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아까처럼 초년도에 한 백 퍼센트 더 준다고 이야기한다면 프라임인 것 같아요. 그건 따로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전국의 모든 프라임은 에프오피부터 어, 본부장까지 다 <laughs> recruiting 전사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들쑤시고 다닐 거다. 일단 보험사 직영조직하고 지에이하고 기울어진 운동장을 딱 만든다. 그거는 누가 어디 가면 돈을 버냐 많이 버냐 말 떠나서 보험사에서 지에이로 조직이 이동하는 거를 차단하겠다. 이게 핵심이었고, 두 번째, 그 다음에 역류를 시키겠다. 어, 지에이 간 애들을 그럼 우리가 뺏겼으니까 뺏어 오겠다. 이런 거, 어, 이런 걸 하려고 이런 걸 한 거예요. 천이백 퍼센트를. 예? 딴 게 아니에요. 천이백 퍼센트 본질은 recruiting이란 말이에요. 이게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진이 못하면 이진이 해라. 그게 뭐냐? 판매 자회사 네가 돈을 줄 테니 신한플러스처럼 지에이 데리고 와 이거라는 거예요. 예? 지에이 데리고 와. 예? 그 다음에 지에이 경력이 아니어도, 자, 그러면 신인 시장에서 우리가 이기자. 신인은 천삼백이 넘지 않냐? 지에이 가면 육백도 안 돼요. 두 배 차이에요, 신인은. 그럼 누가 신인 지에이 가봤자, 예? 신인 교육할 수 있는 recruiting 그 교육 시스템의 관리 시스템이 제대로 안 돼 있는데, 그러면 사관학교 가서 삼성생명이나 삼성화재 가서 교육받고 있다가 다음에 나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돈도 두 배로 더 주는데 <laughs> 어? 이미 끝났어요. 신인 경쟁 시장에 엔간해갖고는 직영 지에이도 그걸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돈이 엄청나기 때문에. 자, 신인에서 기론 용을 만든다. 자, 그 다음에 판매 자이다. 니들이 돈 줄 테니까 에? 니들 데리고 와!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지에 간에도 그게 <laughs> 싸움이 일어나게 생겼어요. 어? 자본력이 있는데 아니면 자금 전란력이 있는 데에서 어, 조금 더 주고, 그 다음에 총량을 좀 줄이고, 그러면 좀 더 주면 recruiting 경쟁력이 있고, 총량이 줄이면 이자 비용, 빌린 돈이라도 이자 비용이 나오는 거고, 또 돈이 더 많이 남잖아요. 예? 막 백 퍼센트 초기에 땡겨주고 한 오십 퍼센트 덜 준다고 생각하면 엄청납니다. 그 수입이. 어떻게 보면 어, 할부금융이죠. 어, 도요타 자동차보다, 예? 그 도요타 자동차의 할부금융이, 도요타 할부금융이 돈을 더 많이 번 때가 있었대요. <laughs> 왜냐, 차 파는 건 별로 안 남는데 이걸 할부금융 사고해서 돈놀이 하는 거, 차 어, 분납으로 사게 하고, 이게 돈이 더 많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니 꼭 먹고 알먹는 recruiting 잘 되고 회사는 돈 벌고, 이런 구조를 누군가 한다는 거죠. 누군가 하면 다른 사람들도 하게 된다. 내가 돈 있으면 돈을 빌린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에이 대상으로 할부금융하고 돈 빌려주고, 사채업자들이 지에이에 <laughs> 굉장히 돈놀이에 관심이 많다는데, 어, 월 일부 이자를 줘도 남을 수 있는 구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일이 가장 만개를 하게 될 시기가 지금이다. 자, 모 회사가 이런 걸 이제 깃발을 꽂았으니 좀 더, 더 주고 모든 조직들한테 빨리 딴 데 데리고 와라. 예? recruiting 촉발할 수 있는 일들이 계속 번질 거고, 회사는 회사 단위로, 보험사는 보험사 단위로 아마 얘를 매개로 recruiting 전쟁이 일어날 거다. 이게 이제 금감원 금융이 또 이걸 뒤에서 어, 계속 좀 부추기는 그런 보험사들의 어떻게 보면 어, 의도인지도 모르겠어요. 여기서 전쟁에서 잘 이겨야 됩니다. 왜냐? 어차피 사업은 전쟁이고 recruiting도 전쟁입니다. 근데 천이백 퍼센트가 수수료를 많이 주냐 마느냐로만 결정이 되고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이 일이 제가 지금 일어난, 말씀드린 것처럼 일 년 내내 엄청난 규모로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조직을 뺏고 뺏기면 생기는 일은 승환과 환수와 뭐 복잡한 리스크 뭐 이런 게 이제 후폭풍으로 있을 수가 있겠죠. 어쨌든 저희 관리자 여러분, 저희 대표 여러분, 보험사 임원 여러분, 슬기롭게 어, 서로가 큰 상처를 입지 않고 상도의 범위 내에서 어, 경쟁이라는 그런 건전한 범위 내에서 일들이 이루어지고 마무리되고 잘 조화롭게 진행됐으면 하는 게 저희 보험 저널의 바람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